이, 이게 사람 새끼란 말이여? 강물 위를 떠내려왔는데 나를 보며 방긋방긋 웃다니 귀신에 홀린 것인가 아니면 하늘이 내린 핏줄인가? 허, 내 장부의 구멍까지 찾아내다니 저건 사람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황금단지다. 내 당장 저놈을 내 호적에 올려 평생 부려먹어야겠구나.
아버지, 큰 길로 가시면 아니 됩니다. 지금 저 숲 너머에서 비릿한 쇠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여봐라, 저놈을 죽을 때까지 매우 쳐라. 이놈이 죽어서 귀신이 되어서라도 그 아이 있는 곳을 불게 만들 것이다.
멈추시오! 내 아비를 건드리는 자는 천벌을 면치 못할 것이오. 이 옥패가 보이지 않소? 이제 당신들이 심판대에 오를 차려요.
야담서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먼 옛날 호랑이도 얼어 죽는다는 동지섣달 깊은 겨울밤이었습니다. 하늘은 금방이라도 묵직한 눈덩이를 쏟아낼 듯 검게 내려앉았고 칼날 같은 북풍은 살점을 도려낼 기세로 휘몰아쳤지요. 그 삭막한 강가 갈대밭 사이로 짐승의 신음 같은 거친 숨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어, 어, 눈밭을 기어가는 사내, 그는 마을 사람들이 팔푼이라 부르는 천의 고아 머슴이었습니다. 얇은 삼베옷은 이미 갈기갈기 찢겨 있었고 드러난 종아리는 주인집 하인들의 매질로 피멍이 들어 퉁퉁 부어올랐습니다. 팔푼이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언 땅을 짚으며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얼어 죽거나 잡혀서 맞아 죽거나 매한가지다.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섰습니다. 눈앞에는 꽁꽁 얼어붙은 강물이 시커먼 아가리를 벌린 채 뻗어 있었지요. 차라리 저 얼음을 깨고 몸을 던지면 뼈를 깎는 추위도 배고픔도 사람들의 멸시도 모두 끝날 것 같았습니다. 팔푼이가 죽음을 각오하고 강 쪽으로 한 발 내디뎠을 때였습니다. 콰디드, 발밑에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와 함께 강 상류 쪽에서 기이한 물체가 떠내려와 갈대숲 뿌리에 쿵 하고 부딪혔습니다. 그것은 사람 하나가 좋게 들어갈 만한 거대한 궤짝이었습니다. 기묘하게도 그 궤짝 주변으로만 얇은 서기가 서린 듯 강물이 얼지 않고 찰랑거렸습니다. 팔푼이는 홀린 듯 궤짝으로 다가갔습니다. 죽으러 가는 마당에 귀신인들 무섭겠습니까? 그가 떨리는 손으로 궤짝의 뚜껑을 힘껏 젖히자 그 안에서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비단 포대기에 쌓인 갓난아기였습니다. 강물 위를 떠내려왔으니 이미 숨이 끊어졌어야 마땅하건만 아기의 볼은 복숭아처럼 발그레했고 입에서는 따뜻한 입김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자신처럼 흉측한 몰골을 보면 으레 자지러지게 울 법도 한데 아기는 팔푼이와 눈이 마주치자 방긋 웃어 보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눈동자는 마치 세상의 모든 이치를 꿰뚫어 보는 듯 깊고도 고요했습니다. 허, 허. 팔푼이는 저도 모르게 궤짝 안으로 손을 뻗어 아기를 안아 올렸습니다. 그러자 솜털 같은 아기의 온기가 팔푼이의 얼어붙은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죽음을 결심했던 그 순간 가장 여린 생명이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팔푼이는 강물을 향해 내디뎠던 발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궤짝을 발로 차 부숴버린 뒤 아기를 품속 깊이 감추고는 눈보라가 몰아치는 어둠 속으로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살아야 했습니다. 이 작은 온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말이지요. 팔푼이가 몸을 숨긴 곳은 최진사 댁 행랑채 끄트머리에 있는 다 쓰러져가는 헛간방이었습니다. 퀴퀴한 곰팡내와 쥐 오줌 냄새가 진동했지만 찬바람을 피하기에는 그나마 나은 곳이었지요. 하지만 당장 닥친 문제는 추위가 아니라 배고픔이었습니다. 품에 안긴 핏덩이가 배가 고픈지 입을 오물거리며 팔푼이의 빈 젖꼭지를 찾으려 애를 썼습니다. 그 모습에 팔푼이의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습니다. 아가, 조금만 참거라. 내 어떻게든 먹을 것을 구해오마. 팔푼이는 퉁퉁 부은 다리를 이끌고 마을로 내려가 젖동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심은 겨울바람보다 매서웠습니다. 아니, 이 팔푼이가 미치더니 이제는 밖에서 애까지 만들어 왔나? 어머, 망측해라. 저리 꺼져. 재수없게 어디 남의 집 대문 앞에서 얼쩡거려? 동네 아낙들은 소금을 뿌리거나 빗자루를 휘둘렀습니다. 팔푼이는 그때마다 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빌고 또 빌었습니다. 자존심 따위는 개나 줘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겨우 얻어온 식은 미음 한 사발, 혹은 마음씨 좋은 저점이가 짜준 젖 한 모금을 입에 머금어 데운 뒤 아기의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신기한 일은 아기의 태도였습니다. 보통 아이라면 배고픔과 추위에 자지러지게 울어대어 들킬 위험이 컸을 텐데 이 아이는 그저 묵묵히 팔푼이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팔푼이가 거칠고 흙투성이인 손가락을 아이의 입가에 가져다 대었습니다. 그러자 아기는 고사리 같은 손으로 팔푼이의 검지를 꽉 쥐었습니다. 그 악력이 어찌나 야무진지 팔푼이는 가슴 한구석이 찌릿해옴을 느꼈습니다. 그래, 울지 않으니 더 짠하구나. 내 살을 깎아서라도 너를 굶기지는 않으마. 며칠이 지나자 그나마 얻어오던 미음도 동이 나고 말았습니다. 밖에는 며칠째 폭설이 내려 방문을 열기조차 힘들었고 행랑채 부엌 구석에 놓인 깨진 쌀독은 바닥을 드러낸 지 오래였습니다. 팔푼이는 텅 빈 쌀독을 긁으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보구나. 팔푼이가 힘없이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멍하니 천장을 바라볼 때였습니다. 방바닥에 누워있던 아기가 칭얼거리지도 않고 꼬물꼬물 기어가더니 부엌 구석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은 평소 쥐들이 드나들어 흙이 부슬부슬한 작은 구멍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팔푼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가, 거긴 쥐 구멍이다. 먹을 게 있을 리가 없어. 하지만 아기는 끈질기게 그곳을 가리키며 아으, 아으 하고 소리를 냈습니다. 그 눈빛이 어찌나 간절하고 확신에 차 있는지 팔푼이는 홀린 듯 구석으로 기어가 보았습니다. 혹시 쥐라도 잡아먹으라는 건가? 팔푼이는 흙바닥을 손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손톱이 깨지고 피가 맺혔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파내려갔을까요? 어? 어? 팔푼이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쥐구멍 깊은 곳에서 쥐들이 마을 곳곳에서 물어다 놓은 듯한 엽전 꾸러미와 알이 굵은 쌀알들이 우수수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엽전은 좋기 열량은 되어 보였고 쌀도 한 대박은 넘을 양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기에는 너무나 절묘한 기적이었습니다. 아기는 쌀알을 손에 쥐고 팔푼이를 보며 해맑게 웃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봐요, 있다니까요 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팔푼이는 떨리는 손으로 쌀을 쓸어 담으며 이것이 아기의 신통력인지 조상님의 도우심인지 알 수 없었으나 그 자리에서 넙죽 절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마을 사람들은 보릿고개의 굶주림으로 허덕였으나 이상하게도 팔푼이의 얼굴에는 윤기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행랑채 밖으로 구수한 밥 냄새가 솔솔 새어나오니 귀신같이 냄새를 맡은 주인 최진사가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요. 최진사는 욕심이 덕지덕지 붙은 얼굴을 찌푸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저 멍청한 놈이 어디서 도둑질이라도 하는 건가? 아니면 숨겨둔 꿀단지라도 있는 게야? 의심이 싹 튼 최진사는 뒷짐을 지고 슬금슬금 행랑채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낡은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방 안에서 팔푼이는 숨을 죽인 채 문고리를 꽉 잡고 있었습니다. 아기를 이불 속 깊이 숨기고 자신의 몸으로 그 위를 덮듯이 가린 상태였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밖까지 들릴까 겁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놈, 팔푼아, 안에 있느냐? 최 진사가 막 문고리를 잡아 벌컥 열어젖히려는 찰나였습니다. 대문 밖에서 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대감마님, 관아에서 사람이 나왔습니다요. 최 진사는 혀를 차며 문고리에서 손을 떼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멀어지는 그의 뒷모습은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뱀 같은 눈초리는 행랑채를 향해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팔푼이는 그제야 참았던 숨을 몰아쉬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해 여름 장마는 유독 혹독했습니다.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 장대비가 퍼붓던 어느 밤이었습니다. 천둥 소리에 기와장이 들썩거리고 마당은 순식간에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잘 자던 아기가 갑자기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울음 한 번 없던 순한 아이였기에 팔푼이는 당황하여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아가, 왜 그러느냐? 배가 고프냐? 어디 아픈 게냐? 아무리 달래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기는 팔푼이의 옷자락을 필사적으로 잡아당기며 자꾸만 손가락으로 문 밖을 가리켰습니다. 마치 당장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외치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성화에 못 이겨 팔푼이가 아기를 포대기에 둘둘 말아 품에 안고 밖으로 뛰쳐나온 순간이었습니다. 쿠르릉 쾅! 귀를 찢는 굉음과 함께 시퍼런 벼락이 행랑채 바로 옆 늙은 느티나무와 헛간을 강타했습니다. 헛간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고 육중한 서까래가 조금 전까지 팔푼이와 아기가 누워있던 방바닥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만약 그 안에 있었다면 꼼짝없이 깔려 뼈도 추리지 못했을 것이 자명했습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서 무너진 집을 바라보던 팔푼이는 다리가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아기는 언제 울었냐는 듯 팔푼이의 품에서 새근새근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팔푼이는 젖은 아기를 으스러져라 꼭 끌어안았습니다. 내가, 내가 나를 살렸구나. 이 아이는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하늘이 점지하고 귀신이 돕는 범상치 않은 운명을 타고난 아이임이 분명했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물 흐르듯 흘러 세 번의 해가 바뀌었습니다. 아기는 개똥이라는 천한 이름으로 불리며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비록 입은 옷은 남루했으나 그 총명함은 주머니 속의 송곳처럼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마을 서당 훈장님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서당 앞마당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조금 전 서당 담벼락 밑에서 놀던 새 살배기 개똥이가 나뭇가지를 집어들더니 흙바닥에 무언가를 끄적였기 때문입니다. 훈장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자신이 며칠 밤낮을 외워도 헷갈리던 어려운 한시가 아니겠습니까? 서당 아이들이 읽는 소리를 담장 너머로 듣기만 하고 깨우친 것이었습니다. 허, 천자문을 떼는데 하루면 족하다니. 이것이 정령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재주란 말인가? 훈장은 떨리는 손으로 수염을 쓰다듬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개똥이는 흙투성이 손을 털며 씩 웃고는 저 멀리서 지게를 지고 오는 팔푼이에게로 쪼르르 달려갔습니다. 바닥에 새겨진 명필은 비바람에도 지워지지 않을 듯 선명하고 힘있게 땅에 박혀 있었습니다. 서당에서의 소문은 발 없는 말이 되어 천리를 갔고 결국 최 진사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욕심 많은 최 진사는 그 재주를 시험해보고 싶어 안달이 났지요. 어느 날 최 진사는 곳간 장부를 펼쳐놓고 머리를 싸매고 있었습니다. 수십 번을 계산해도 셈이 맞지 않아 골머리를 앓던 중이었습니다. 심부름을 온 개똥이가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불쑥 입을 열었습니다. 영감마님, 거기는 단량이 아니라 연량이 비옵니다. 지난달 곡식을 내다 팔 때 셈을 잘못 적으셨습니다. 최 진사는 코웃음을 치며 주판을 다시 튀겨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정확히 개똥이의 말이 맞았습니다. 장부 구석에 잘못 적힌 숫자를 이 어린아이가 단번에 찾아낸 것입니다. 최 진사의 눈빛이 순간 달라졌습니다. 그것은 어린아이를 향한 기특함이 아니었습니다. 이 놈, 보통 물건이 아니로구나. 이 놈을 잘만 이용하면 내 재산을 열 배, 아니 백 배로 불릴 수 있겠어. 최 진사는 입맛을 다시며 개똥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지만 그 손길은 먹잇감을 노리는 독사의 차가운 혀와 같았습니다. 그날 밤 최 진사는 팔푼이를 은밀히 사랑방으로 불렀습니다. 방 안에는 촛불 하나가 일렁이고 있었고 그 앞에는 묵직한 돈주머니가 놓여 있었습니다. 자네 이 돈이면 평생 힘든 일 안 하고 떵떵거리고 살 수 있네. 자네가 주워온 그 아이를 내 양자로 입적시키게. 말이 좋아 양자지. 실상은 노비 문서에 묶어두고 평생 자신의 돈벌이 수단으로 장부정리나 시키는 노예로 부려먹겠다는 속셈이 뻔했습니다. 팔푼이는 평생 주인에게 대들 한번 못 해본 순박한 사람이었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팔푼이는 돈주머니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개는 빳빳하게 들려 있었습니다. 나으리, 저 아이는 물건이 아닙니다요. 쌀을 주고 살 수도 돈을 주고 팔 수도 없는 귀한 생명입니다. 제 목숨을 가져가실지언정 아이는 못 줍니다. 팔푼이의 눈에서 처음으로 서슬 퍼런 기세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새끼를 지키려는 어미 호랑이의 눈빛과도 같았습니다. 마을 주막에는 며칠 전부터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갓을 깊게 눌러쓰고 날카로운 칼을 찬 낯선 사내들이 삼 년 전 사라진 역적의 핏줄을 찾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막 평상에는 낡은 초상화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왼쪽 귀 밑에 붉은 점이 있다. 본 자는 즉시 고하거라. 후하게 포상하겠다. 나무 뒤에 숨어 그 그림을 훔쳐보던 팔푼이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아 발바닥이 땅에 붙어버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림 속 아기의 점 위치. 그것은 개똥이에게 있는 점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비극이 시공을 넘어 개똥이의 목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팔푼이는 덜덜 떨리는 손을 옷자락에 감추며 들키지 않도록 뒷걸음질 쳐 자리를 떴습니다. 당장 떠나야 했습니다. 달빛조차 구름에 가려진 칠흑 같은 밤이었습니다. 개 짖는 소리 하나 들리지 않는 적막 속에서 팔푼이는 보찜 하나를 메고 지게 위에는 잠든 개똥이를 태웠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가파른 산길을 오르는데 등 뒤에서 개똥이가 잠꼬대처럼 작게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큰 길로 가시면 아니 됩니다. 오른쪽 가시덤불 샛길로 가셔야 합니다. 큰 길에는 쇠 냄새가 납니다. 세 살배기 아이의 말이라기엔 너무나 침착했고 쇠 냄새라는 말에 팔푼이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매복해 있는 자객들의 칼 냄새를 맡은 것일까요? 팔푼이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이의 말대로 가시덤불이 우거진 샛길로 몸을 던졌습니다. 살점이 긁히고 옷이 찢겨나갔지만 아픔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세상 끝까지라도 가서 이 아이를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험준한 산세는 그들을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샛길 끝 절벽 아래 으슥한 곳에서 횃불이 켜지더니 험상궂은 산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어디서 굴러먹던 놈들이냐. 가진 것을 다 내놓거라. 시퍼런 칼날이 팔푼이의 목을 겨누며 위협했습니다. 팔푼이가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을 때 지게 위에 있던 개똥이가 혀를 차며 입을 열었습니다. 두목 아저씨, 오른쪽 옆구리가 결리고 밤마다 식은땀이 나서 잠을 못 주무시지요?
그건 칼 때문이 아니라 뱃속에 병이 들어서입니다. 산적 두목은 깜짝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자신의 지병을 족집게처럼 맞춘 것입니다. 개똥이는 당당하게 주변에 널린 약초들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처방을 줄줄 읊어대었습니다. 저기 저 풀을 뜯어다가 다려 드세요. 사흘이면 씻은 듯이 나을 겁니다. 칼보다 강한 새의 치혀가 산적들을 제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두목은 칼을 거두고 이 기이한 부자를 산채로 모셨습니다. 산적들의 귀빈 대접을 받으며 하룻밤을 묵게 된 깊은 밤이었습니다. 팔푼이는 품속 깊이 간직해온 삼 년 전 강가 궤짝에 들어있던 배냇저고리를 꺼냈습니다. 이제는 아이도 알아야 할 때라 생각했지요. 개똥이가 조심스레 저고리의 깃을 뜯자 그 안에서 붉은 글씨가 쓰인 비단 천과 영롱한 옥패 하나가 나왔습니다. 기묘사화 때 억울하게 죽은 대제학의 핏줄이니 부디 살려주시오. 훗날 이 아이가 가문의 원통함을 풀어주길 바라오. 개똥이는 옥패를 쥐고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천한 팔푼이의 아들도 역적의 자식도 아니었습니다. 충신의 마지막 희망이자 억울한 피의 역사를 바로잡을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달빛 아래 드러난 옥패는 서러울 만큼 맑고 투명한 빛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산채에서의 평화는 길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새벽, 매캐한 연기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최 진사의 밀고를 받은 한양 자객들이 산채에 불을 지르고 급습한 것입니다. 놈들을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죽여라. 비명소리와 칼 부딪히는 소리가 난무했습니다. 그때 병이 나은 산적 두목이 피 묻은 칼을 들고 뛰어들어왔습니다. 은인들 어서 피하시오. 여기는 우리가 막을 테니 뒷산 비밀 통로로 가시오. 두목은 은혜를 갚겠다며 자객들의 앞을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화염에 휩싸인 산채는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팔푼이는 개똥이를 안고 비밀 통로를 향해 뛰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두목이 화살을 맞고 피를 토하면서도 자객의 다리를 붙잡고 늘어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피로 맺어진 의리가 불길 속에서 타올랐습니다. 팔푼이는 입술을 깨물며 눈물 젖은 얼굴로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 가까스로 산을 내려온 두 사람은 읍내 장터 구석 헛간에 몸을 숨겼습니다. 팔푼이는 다시 깊은 산속으로 숨으려 했으나 개똥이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도망만 쳐서는 끝이 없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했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지요. 개똥이는 자신을 죽이려는 세력의 배후가 있는 관아 근처로 가자고 했습니다. 팔푼이는 기가 찼지만 아이의 눈빛이 너무나 결연하고 확신에 차 있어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숯으로 얼굴을 새카맣게 칠해 거지꼴로 변장을 하고 포졸들이 득실거리는 관아 앞을 유유히 지나갔습니다. 적의 심장부로 걸어 들어가는 위험한 도박이 시작된 것입니다. 며칠 뒤 고을 아이들 사이에서 기이한 노래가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두꺼비야 두꺼비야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윗물은 흙탕물, 아랫물은 핏물. 탐관오리 배 터지네. 백성들 등 터지네. 개똥이가 동네 아이들에게 가르쳐 준 이 노래는 탐관오리인 현 사또의 비리와 착취를 적나라하게 풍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노래는 삽시간에 퍼져나가 아낙네들의 빨래터, 남정네들의 술자리까지 파고들어 민심을 뒤흔들었습니다. 사또는 노래를 들을 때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요망한 노래를 퍼뜨린단 말인가? 당장 그 주둥이를 찢어놓아라. 사또는 눈에 불을 켜고 노래의 근원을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장터에서 아이들에게 엿을 나눠주며 노래를 시키던 팔푼이를 잡아들이고 말았습니다. 개똥이는 찰나의 순간 짐짝 뒤에 몸을 숨겨 화를 면했습니다. 관아 마당, 형틀에 묶인 팔푼이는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네 놈이냐? 그 아이는 어디 있느냐? 바른대로 말하지 않으면 뼈를 추리지 못할 것이다. 곤장이 살점을 파고들고 피가 튀었지만 팔푼이는 실실 웃으며 침을 뱉었습니다. 헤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그저 배가 고파 노래를 불렀을 뿐입죠. 그것은 바보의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을 지키기 위해 고통을 삼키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아비의 침묵이었습니다. 다음 날 정오, 본보기로 팔푼이의 처형이 결정되었습니다. 동원 앞마당에는 수많은 구경꾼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망나니가 칼춤을 추고 사또가 막형 집행을 명하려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멈추시오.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동원을 울렸습니다. 군중이 홍해처럼 갈라지고 그 사이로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는 작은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개똥이었습니다. 흙투성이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기계만큼은 천하를 호령할 장군감 같았습니다. 사또가 비웃으며 소리쳤습니다. 제 발로 죽으러 왔구나. 저놈을 당장 묶어라. 하지만 개똥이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품 안으로 손을 넣었습니다. 개똥이의 손에서 나온 것은 아버지의 옥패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구경꾼 속에 섞여 있던 거지 행색의 사내들이 일제히 품에서 마패를 꺼내 들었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여. 천지를 뒤흔드는 외침과 함께 동헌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사실 개똥이가 산적 소굴에서 발견한 옥패는 단순한 가문의 징표가 아니었습니다. 선대의 왕이 대제학에게 하사한 것으로 위급시 암행어사를 움직일 수 있는 왕의 밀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개똥이는 관아로 잠입하기 전 이미 암행어사와 접촉하여 모든 계획을 세워두었던 것입니다. 사시나무 떨듯 떠는 사또를 내려다보는 꼬마 개똥이의 눈빛은 서늘하다 못해 시리도록 차가웠습니다. 그것은 삼 년간 묵혀온 정의의 심판이었습니다. 죄인은 들어라. 내 죄는 하늘이 알고 땅이 알며 백성의 눈물이 증명한다. 사또와 자객들 그리고 탐욕의 눈이 멀어 그들을 도운 최진사까지 모두 포박되었습니다. 팔푼이는 형틀에서 풀려나 피투성이가 된 몸을 이끌고 개똥이에게 기어갔습니다. 모든 누명이 벗겨지고 개똥이의 신분이 대제학의 손자로 밝혀지는 순간 관아에서는 개똥이에게 화려한 비단옷을 입히고 가마에 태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개똥이는 고개를 저으며 비단옷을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그리고 피투성이가 된 팔푼이에게 달려가 그의 거친 손을 잡고 뺨을 비볐습니다. 내 아버지는 오직 이분 한 분뿐입니다. 비단옷보다 아버지의 등짝이 더 따뜻합니다. 양반의 지위보다 자신을 살려준 바보 아빠의 냄새나는 품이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팔푼이는 엉엉 소리 내어 울며 아이를 부서져라 끌어안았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백성들도 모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되고 꽃피는 봄이 왔습니다. 조정에서는 개똥이에게 벼슬과 재물을 내리고 한양으로 불렀으나 그는 모두 사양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세상 구경이나 실컷 하며 삽시다. 힘없는 사람들 병도 고쳐주고 말이에요. 개똥이는 책이 가득 담긴 지게를 지고 앞장섰고 다리를 저는 팔푼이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래, 우리 개똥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이 애비가 지게는 잘 지니까. 그들은 더 이상 바보와 업둥이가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구원이었던 두 사람의 뒷모습 위로 따스한 봄볕이 축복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가장 낮은 곳에서 피어난 꽃이 가장 향기롭듯 피보다 진한 사랑으로 시련을 이겨낸 두 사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도 따뜻한 희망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